안녕하세요. 이슈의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애플펜슬 일 세대 호환 기종과 연결 방법 그리고 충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플펜슬 일 세대입니다. 제 아이패드는 애플 아이패드 팔 세대입니다. 호환 기종은 애플펜슬 일 세대입니다. 잘못 구매를 하는 바람에 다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애플펜슬 일 세대와 이 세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충전 방법과 페어링입니다. 연결 방법이죠. 애플펜슬 이 세대의 경우는 호환 기종이 아직까지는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호환되는 기종이 굉장히 고가의 아이패드입니다. 이 세대의 경우는, 애플펜슬 이 세대의 경우는 연결 방법과 충전 방법이 본체에 자석으로 찰싹 붙여서 이렇게 페어링을 하게 됩니다. 충전 역시 마찬가지고요. 근데 아이, 어, 애플펜슬 일 세대의 경우는 굉장히 불편하게 뒤에 뭐 지우개처럼 달린 그 뚜껑을 열어서 아이패드 홈 버튼 밑부분에 있는 연결잭에 꼽아서 그렇게 충전 및 페어링을 해야 합니다. 이게 왜 가장 큰 차이점이냐면 굉장히 위태롭게 펜슬이 꽂혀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충전 시에 뚜껑을 열어서 충전을 해야 하니까 이 뚜껑을 잃어버렸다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필기를 하려는 분은 반드시 애플 펜슬이 필요합니다. 펜슬이 굉장히 매끄러워서 감촉이 좋고 그립감이 좋습니다. 이 부분에 애플 펜슬을 꽂아서 이렇게 충전 및 페어링을 해야 합니다. 애플펜슬 일 세대 연결 방법입니다. 펜을 꽂았는데 연결이 안 되는 겁니다. 이럴 때는 다시 펜을 뺐다가 꼽으면 페어링이 됩니다. 만약에 호환이 되지 않는 기종을 기종이라면 이렇게 인식이 되지 않습니다. 지금은 인식이 된 상태입니다. 애플 펜슬을 아이패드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블루투스를 켜야 합니다.
필기감은 액정이 미끄럽기 때문에 누구나 악필이 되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글씨를 타이핑처럼 이렇게 변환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. 뒤에 뚜껑을 열면 자세히 보면 글씨가 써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위로 가게 해서 꼽아주시면 충전이 됩니다. 자석이 있어서 본체에 찰싹 달라붙습니다. 일 세대도 이렇게 충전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애플 펜슬의 배터리 잔여량을 바로 알 수 있도록 위젯을 설치했습니다. 딸깍 이렇게 꼽으면 충전 및 페어링이 됩니다. 애플 펜슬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아이패드에서 블루투스 연결을 끊습니다. 이렇게 찰싹 하고 자석처럼 자석이 있어서 붙습니다. 자, 메모나 그림 그리기, 색칠하기 모두 가능한 펜슬입니다. 영원할 것만 같은 이 애플 펜슬 펜촉이 닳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 교체를 해야 합니다. 이렇게 지우개 기능이 있어서 수학 문제 풀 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지우개 가루가 책상에 이제 다시는 안 보이게 되겠죠? 청소도 필요 없는, 뭐 쓸 때 연필로 쓰는 것처럼 슥, 슥 소리가 납니다. 오, 이렇게 반듯하게 변환도 됩니다. 자도 나타나고요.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제가 아직까지는 완전히 파악하지 못했습니다. 이 애플 펜슬이 왜 난리 나는지 사용해보니 알 것 같습니다.
그림 그리는 앱을 설치한 뒤에 그림 그리는 그림 그리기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중고등학생에서부터 대학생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폭넓게 사용이 되는 아이패드 팔 세대 그리고 애플펜슬 일 세대. 기능을 파악하려면 좀 더 시간이 그리고 많이 사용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타이핑으로 또 가능하고 애플 펜슬로 글씨를 쓸 수도 있습니다. 아이패드 팔 세대에는 동물의 숲 모바일 버전이 설치되어 있는데요. 이 애플 펜슬을 이용하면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치 형광펜을 칠한 듯한 그런 질감으로 그림이 그려집니다. 펜슬을 뉘, 뉘어서 그리면 넓게 칠해지고 세우면 좁게 칠해집니다. 펜슬의 굵기나 진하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지우개 기능으로 지우기도 가능합니다.
굉장히 신기하지 않습니까? 겹쳐서 수채화처럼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. 음영 효과를 줄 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애플펜슬 일 세대와 이 세대 호환기종을 잘 파악하시고 잘못 구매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